2013년 3월 교육청 B형 30번 문항을 풀이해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합성함수의 연속을 조사하는 문제고요. 그래서 이제 불연속을 조사를 해서 문제를 푸는 방법으로 생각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는 fx가 1과 2와 3에서 불연속인 상태인데요. 이때 이차함수 gx가 x제곱 빼기 4x 플러스 k고요. 합성함수가 2에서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값을 한번 구해보라 했죠. 자, 그러면 2에서 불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함수의 관계도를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합성함수 같은 경우 x를 처음에 g에 넣어주시죠. 그러면 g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gx를 다시 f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저희는 x가 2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2 좌극한과 2, 2 우극한을 대입해 볼게요. 자, 그러면 g 같은 경우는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지금 gx식은 완전제곱식으로 생각을 해두시면 x-2로 전체 제곱을 쓴 다음에 k-4가 되죠. 그래서 2, k-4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근처 값들은 k-4보다는 살짝 크겠죠. 그래서 k-4보다는 살짝 크게 된다. 그래서 k-4보다는 살짝 크고요. 2일 때는 k-4가 되겠죠. 자, 그러면 f에다가 똑같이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k-4는 어떤 함수값이 되고 k-4는 우극한이니까 함수값과 우극한이 지금 다르면 되겠죠. 다르면 불연속이 되니까 다른 지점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함수값과 우극한이 다른 지점은 이쪽 부분은 지금 함수값과 우극한이 같죠. 그래서 이쪽은 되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2일 때는 함수값이랑 우극한이 다르죠. 그래서 2일 때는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일 때도 마찬가지로 함수값과 우극한이 다르죠. 그래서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므로 k-4가 2가 되거나 k-4가 3이 되면 되겠죠. K는 6이 되고요. K는 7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K들을 합쳐주면 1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문항에서 우극한과 함수값을 잘 판단을 해서 문제를 푸셔야 되고요. 제가 봤을 때 가장 많은 오답은 이제 k 빼기 4가 1일 때도 포함을 꼭 시켜가지고 이제 5까지 합쳐서 18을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이 18이란 값은 실제로 1에서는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이제 이때는 무조건 연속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불연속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잘 알아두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